후레이크! 아!
왜?
짜파게티! 떨어졌어, 면.
헐, 개망했다. 원샷. 짜파게티 진진짜라 짜왕 세 분 모셨습니다. <laughs> 제가 원래 짜파게티만 늘 요리해봤는데 한번 오늘 제대로 해볼게요. Let's go! 여기 인덕션에 만져지는 데가 있어서 올리는 데를 딱 찾아요. 손으로 경계선에다가 딱 올리고, 보통 라면이 550ml 맞추는데 그래서 저는 500ml 페트병을 늘 비워둡니다. 물부터 넣고, 여기 인덕션 처음 여기 이사 왔을 때 터치라서 되게 위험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점자 스티커를 붙여놨어요. 이제 전원 키는 건 어렵지가 않아요. 자, 삑 소리 났어요. 제가 일단 가장 자신 있는 저의 짜파게티! <laughs> 물이 끓기 전에 면부터 넣어요. 그 이유. 라면 부스러기.
에?
면부터 넣어요. 아, 그러면 안 돼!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이유 3분 후에 공개합니다. <laughs> 일단 면 넣고, 남은 부스러기가 아까우니까. 짜파게티가 고급 스킬이 필요한 요리, 이거 인정. 물을 버려야 되기 때문에 인정, 인정, 인정. 짜파게티엔 파김치 먹을 만큼 제가 덜을게요. 면이 끓었는지는 또 찔러보는 거 플러스 소리로 알 수 있어요. 익었니? 안 익었대요. <laughs> 언제 익나 언제 익나. 면이 풀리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온도를 중간 정도까지 낮춥니다. 이 타이밍에서 물을 버려줘야 됩니다. 잘못하면 면 다 쏟아지거든요. 오씨, 지금 엄청난 집중력이 필요해. 소리를 또 잘 들어야 돼요. 물이 얼마나 쏟아지나 하고. 지금 손목 떨리는 거 보이시죠?
후레이크 다 떨어지는데?
어? 내 후레이크 다 도망가나? 어쩔 수 없어요. 후레이크들을 희생할 수밖에 없다고. <laughs> 그리고 적당한 때 젓가락으로 저어보고 소리를 들어야 돼요. 아직 촉촉해. 나머지 조리는 여기서 합니다. 지금부터 시간과의 싸움이다. 빨리 빨리 늦으면 안 돼. 물 다 쫄아요. 물이 끓으면서 조리를 해야 돼. 그래야 맛있어요. 이게 짜파게티 요리사의 비법입니다. <laughs> 안 뜯겨, 안 뜯겨, 안 뜯겨. 오케이. 이렇게 들으면 소리가 들려. 아직 물이 좀 남아있구나. 와, 냄새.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 고개는 올리고 정면을 보고 볶습니다. 아, 진짜 너무 맛있어. 진짜. 짜파게티랑 파김치 이만한 조합이 없어. 이거 끓이기까지 진짜 힘들었어요. 특히 물 조절할 때 안 느껴지니까 물이 얼마나 남았는지. 사실 짜파게티 맛은 모두가 아시죠? 딱 그 맛. 짜왕이랑 진진짜랑 이 친구랑 비교해서 <laughs> 맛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
야, 근데 진짜 촉촉하게 잘 끓였다.
어때 임마? 자, 다음 분을 모시겠습니다. 진진짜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
후레이크인가 이거? 얘는 소스 하나밖에 없네요. 진진짜라는 기름이 없고 일체형으로 돼 있나봐요. 얘가 액체 소스인 듯 합니다. 오케이. 빨리 먹고 싶다. 아니 이게 무슨 냄새야?
냄새가 달라요? 짜파게티랑?
짜파게티는 약간 고소한 향 났다고 하면 약간 해물 섞인 냄새 나는데? 물은 신속하게 버려. 면은 버리지 말고. 조용히 해주세요. 아, 손목.
아, 후레이크!
아, 어쩔 수 없습니다. 후레이크는 희생해야 됩니다.
후레이크!
아, 물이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. 바로 수술 들어가시죠. 김간 생명 소스 준비해. 네, 알겠습니다.
스프랑 액상 소스 중에 뭐가 더 편한 것 같죠?
사실 하나 넣는 게 편하죠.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. <laughs> 매운내가 확 나네. 근데 물이 좀 많은 것 같은데?
많이 많은데?
진짜?
흥건해.
개망했다.
그럼 양념을 버리는 거 아니야?
어쩔 수 없어.
왜?
물이 많으면 짜파게티는 그날로 생명 끝이야. 어?
냄새 맛있다. 매콤하고. 아!
왜?
짜파게티! 떨어졌어, 면!
헐, 개망했다. 야, 개망했다, 씨. 아, 많이 떨어졌어?
잘하신다고 하시지 않았어요?
아, 이게 물 맞추기가 진짜 쉽지 않다니까. 아, 뜨거워, 아, 뜨거워, 뜨거워, 아, 뜨거워, 뜨거워. 아, 망했어. 나 힘들어. 아, 나 지쳤어. 아, 너무 힘들어. 아, 12번째까지 먹고 싶은 마음이 진짜 굴뚝 같네요. 아, 매콤하다. 면이 칼국수 면 같다. 그리고 약간 싱겁다, 지금. 소스 덜 들어간 느낌. 진짜 진진짜라를 내가 못 느껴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나는 아직까지는 오리지널 짜파게티가 최고라고 생각해. 마지막 짜왕!
후레이크! 후레이크! 짜장라면 먹으면서 후레이크 먹어본 적 있어?
뭐 괜찮은 것 같은데? 어때? 마지막 수술 준비됐나? 지금 빨리 넣어줘야 됩니다, 생명 소스를. 뜨거 뜨거 뜨거! 뜨거!
응? 망했어요, 이번에도? <laughs> 뭉쳐있는데?
냉동실로 옮기세요.
엥?
좀 식혀야 됩니다. 제 비장의 필살기 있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 냉동실이에요?
네.
설명서 안 읽고 그냥 <laughs> 조리하시는 것 같은데?
설명서 따윈 필요 없습니다. 설명서 읽을 수가 없어요. 설명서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읽을 수 없습니다. 저는 크리에이터 아니겠습니까? 아니, 이 맛은? 냄새는 짜파게티랑 비슷한데? 짜왕이 짜파게티의 프리미엄 버전이라는 말은 있는데.
면이 얘가 더 얇은 것 같아요.
건면이더라.
짜장면 면 먹는 느낌? 자, 오늘의 결론! 제가 세 가지 짜장라면을 다 먹어봤는데 실패를 해서 그런지 잘 모르겠고요. 앞으로 오늘같이 세 가지 다른 짜장라면을 먹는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 저는 앞으로 그냥 짜파게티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솔직히 저만의 방법으로 어떻게 잘 끓이지 않습니까? <laughs> 자, 다음 영상까지 다시 안녕! <laughs>